안녕하세요. 아, 날씨도 더운데, 저 신발이 저도 이런 신발 좋아하는데, 네, 눈에 확 띄네요.
안녕하세요. 아, 그러세요?
제 눈에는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좀 시원해 보이기도 하고 그래요.
네.
언제 사신 거예요?
몇 년 됐어요.
신발 가볍고 좀 그렇지 않아요?
네네.
그쵸?
가볍고 너무 발도 편하고 너무 좋아요.
그쵸. 네. 이렇게 유연성이 있고요. 예.
네네.
그게 발 건강에 좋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런 걸 자꾸 이제 신다가 또 낡으면 새 걸 사야 되는데 새 거 찾기가 그렇게 어려웠어요, 저는.
네. 저도 그랬어요.
이거 어디서 사신 거예요?
이거는 여주 아울렛에 나이키 매장 가서 산 건데 제가 이 신발을 아끼는 이유가 있어요.
아, 그랬구나. 네. 아, 좀 제가요, 에피소드 좀 모으고 있거든요.
네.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제가 족저근막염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신발을 신어도 아프고 구두나 뭐 샌들 뭐 이런 거는 진짜 못 신게 되고 너무 발이 아프니까 병원에서는 살을 빼라고 하고, 근데 족저근막염이 있으니까 또 돌아다니지 말라고 하고, 그래서 뭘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운동화를 좋은 거를 신어야 되겠다.
음. 아유, 그치. 그쵸. 음. 아. 아.
근데 제 발이 이런 상태인데 어떤 운동화를 골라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아들이 운동화에 관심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들하고 남편하고 이제 여주 아울렛에 나이키 매장에 가서 하는데 아들이 엄마 발 상태가 어떤지 아니까 무슨 재질의 어떤 거는 쿠션이 좋고 뭐 앞꿈치가 괜찮고 어떤 건 뒤꿈치가 괜찮으면 요걸 신어야 되고 아주 자상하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음. 음. 음음음. 어머, 어머, 어머. 오. 그거 어떻게 알지? 네.
걔는 이제 그런 걸 다 어떤 재질을 써서 운동화를 만들었는지 다 뭐 알고 왔더라고요.
아우, 효자다, 효자야.
예.
아유.
그래서 걔가 맞는 신발을 막 신으면서 엄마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다른 매장에 가보자. 그래서 다른 매장에 갔더니 다시 이 매장 게 괜찮은 거예요.
음. 아우, 네.
근데 거리가 좀 있었어요. 미안한데 그냥 엄마 이거 신을까? 그랬더니 아니래요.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사지 말고 다시 그 매장에 가자고.
어머. 아. 어머나.
그래서 이제 왔다 갔다 하여튼 하면서 골라준 게 이 신발인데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네. 세상에, 아니 아들이 그렇게 몇 살이에요?
아, 지금 20대 중반인데, 예, 아우, 어렸을 땐 몰랐는데 자상하더라고요.
야, 자상하다, 아들이. 어.
그리고 아이가 이런 쪽에 참 강점이 있구나라는 걸 그 운동화를 사면서 또 알게 됐어요.
어. 네.
<laughs>
아유, 다 부모님 영향이겠지요.
감사합니다.
아, 자라면서 이렇게 다른 면을 발견하고 그럴 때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laughs> 음.
네네. 좋더라고요. 그리고 엄마를 얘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그렇죠, 그렇죠.
평소에는 뭐 무뚝뚝해서 잘 몰랐는데, 그래서 이게 되게 감사한 운동화예요.
음. 음. 아. 네, 그러네요. 아우, 정말 달리 보이고요.
어, 그래서 되게 아껴서 신어요.
저도 문제를 좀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laughs> <laughs> 인제 장마 금방 시작된다잖아요.
<laughs> 아, 내일 비 온대요.
장마에는 어떻게 대처하실 <laughs>
아, 그쵸. 장마에는 이 운동화 못 신죠.
예예.
그리고 이제, 예, 처음에는 이제 이걸 자주 신었는데 지금 족저근막염이 나으면서 아껴 신어요.
아껴야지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날에 신어야 되는 또 신발이 필요하잖아요.
그쵸. 비 올 때.
그래서 또 비 올 때 제가 또 생각나는 샌들이 있어요.
음음. 아 그래요?
<laughs> 그 얘기 좀 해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네.
<laughs>
전문가세요. <laughs>
제가 키가 작아요. 또 낮은 신발을 신으니까 비 올 때 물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해 통굽으로 된 높은 이제 샌들을 샀어요.
아.
패셔너블한 뭐 그런 걸 샀는데 여름철마다 신는데 작년인가 그걸 신고 이제 출근을 했어요.
네.
출근을 했는데 얘가 뒤 끈이 쑥 빠져버리는 거예요.
어머야.
<gasps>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해요? 걸음걸이가 이제 쩔뚝쩔뚝 거려지는 거죠.
그쵸.
벗고는 갈 수 없고 집에 돌아갈 수도 없고 어떻게 해서든지 아닌 척하고 이제 출근을 해야 돼서 간신히 이제 어찌어찌 갔어요.
그쵸. 아.
한 시간은 더 걸렸죠.
네.
가서 이제 이걸 말리고 이걸 버려야 되나 하다가 접착력이 떨어진 것 같아서 이제 응급으로 접착제를 사다가 붙였어요. <laughs> 붙여서 그날은 또 잘 신고 왔어요.
어.
와서 보니까 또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또 아끼는 신발이니까 한참 있다가 또 친구와 약속이 있어서 또 그 샌들을 신고 나갔어요.
음. 음. 그쵸.
근데 붙어 있으니까 괜찮은 줄 알고, 근데 이번엔 대중교통을 타고 이제 버스에서 내리려고 하는데 이 끈이 지난번보다 더 빠져버린 거예요.
붙어 있으니깐요.
<laughs>
어떡해.
정말 얼굴도 빨개지고 버스에서 뒤에서 기다리는 사람 때문에 막 빨리 내렸는데 이건 이제 더 이상 신고 약속 장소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근데 다행히 제가 이제 잠실역에서 내렸는데 거기 신발 가게가 있잖아요. 그래서 급하게 신중하게 고를 시간도 없어요. 약속 시간에 가야 돼서.
어.
그래서 신발 가게에 가서 낮은 거, 높은 거 사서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으니까 낮은 비 올 때 신는 거 이제 대충 사 신고 그걸 버리긴 또 아까운 거예요.
네 네. 어. 맞아.
그래서 또 비닐봉지에 넣어달라고 해서 <laughs> 약속 장소에 들고 데리고 갔어요.
들고 가는
데리고 가서 친구랑 또 야, 내가 오늘 오다가 이런 일이 있어서 새 신발 또 사서 신고 너를 만나러 왔다 이러면서 이제 막 친구와 좋은 시간 보내고 샌들을 들고 집에 왔어요.
예. 네.
와서 보니까 얘도 세월이 오래됐잖아요. 저도 뭐 나이 들어서 여기저기 아프듯이 얘도 이제 여기저기가 이제 다 헤어졌더라고요.
그쵸.
더 이상 이제 어떻게 해도 또 이제 그런 난감한 일이 벌어지겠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근데 또 버리긴 또 미안한 거예요.
맞아. 네.
신발이 너무 고마워서.
네. 아.
신발장에 넣어놨다가 한 달 전에 남편이 신발장 정리를 하면서 이 끈 빠진 샌들은 왜 여기 들어가 있냐고.
예.
<laughs> 다른 넣을 신발도 없는데 <laughs>
웃긴다. 아 <laughs> 진짜.
당장 갖다 버리라고. 그래서 고마웠다고, 덕분에 여름철 잘 지냈는데 작별 인사를 하면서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렸어요.
아. 네. 네. 끝까지 인사까지 잘 해 주고 보내서 인제는 미련 없으시겠네요.
<laughs> 어.
그다음 거 장만하셨어요, 그러면?
아, 근데 또 그 장마철에 통굽의 매력이 또 있어요.
아.
비가 웬만하게 막 이렇게 막 비가 와도 물에 젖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또 통굽의 신발을 하나 또 샀어요.
아. 어우. 아.
<laughs> 내일 비 온다 그래서.
<laughs>
<laughs>
네. 아우, 이번엔 조심해서 잘 신으시고요. 혹시 빠지더라도 요새는 빠지는 신발이 없지 싶기도 한데.
오래되면 빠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저도 예전에 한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 마침 수선집이 옆에 있어서 갔더니 꼬매 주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그때는 '아, 수선집이 있어서 참 다행이었다.'
어.
이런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 요즘에 얼마 전에 제가 그 생각이 떠올렸는데 생각하니까 '그 수선해 주신 분하고 저하고의 인연이 아니었을까?'
어. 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참 고맙게 네.
아. 그쵸. 신발 꿰매 주는 데 요즘 잘 없어요.
없잖아요. 이거 저 학생 때 얘기니까 몇십 년 전이에요.
네. 아.
뭐 50년 더 됐겠네요. 그래서 그분한테 감사하다는 생각을 아주 너무 늦었지만은 떠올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자꾸 얘기가 제가 왔다 갔다 해서 죄송하긴 한데 족저근막염은 그래서 이 운동화 신고 아들 정성으로 좀 좋아지셨을까요?
예예. 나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아주 끝이 뾰족하고 굽이 쪼금 있는 그런 구두도 가끔 신고 다닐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오, 어머나. 어머나. 이야, 네. 어머머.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한 신발이에요.
아. 아유, 아들 덕분에.
어.
그쵸.
이게 사람 마음이 발이 불편할 때는 운동화만 신어도 좋더니 이게 쪼금 괜찮아지니까 예쁜 신발 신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아. 아유, 당연하겠죠.
<laughs> 이 운동화 덕분에 이제 나아서 지금은 이제 스커트 입고 원피스 입고 할 때는 이제 그에 맞는 신발을 신고 갈 수 있을 정도는 돼요.
<laughs> 음. 네. 네. 아유, 진짜 그럼 너무 예쁘겠어요. 선생님 아들한테 감사하다고 인사 한 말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들, 네, 아들 너무 고맙고 우리 아들 잘 크고 있어서 엄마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 언제나 응원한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화이팅!
저도 아드님 보고 싶네요. 이렇게 예쁜 엄마를 둔 아들은 항상 궁금하거든요. <laughs> 건강하게 신발 잘 신으시고요. 이것도 좀 낡으면 아들한테 또 새 신발 또 부탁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쵸?
그러면 아마 더 잘 추천해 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아들하고 신발 사러 가는 그런 또 기대감이 또 생겼어요.
네. 근데 이거 참 너무 기대치를 높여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